안녕하세요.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오월 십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금요일 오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어제가 오일팔 광주, 어, 사태 사십삼 주년인가요? 기념식이 있는 날이죠. 어, 저는 그때 당시 광주 사태 당시에 티비나 신문을 통해서 세세하게 본 기억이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어, 그 당시에는, 어, 시민군이라는 사람들이 경기도, 어, 어, 음, 전남도청, 그 도청의 앞에, 에, 총기구를 갖다가 설치해 놓고, 그래 놓고, 어, 정부군하고 맞교전하고 싸우고 하는 모습이, 그런 모습이 보도되고 했는데요. 어, 지금도 참 거기에 대해서는 의아스러운 게 많죠. 뭐 그 당시 말로는 뭐 여자의 젖가슴을 군 단도로다가 뭐, 뭐 베어냈다. 또 임신한 여자 배를 갈라가지고 뭐 아이를 꺼냈다, 뭐 있다, 이렇게 유언비어가 많이 돌았는데요. 우리나라는 그 크고 이 어떤 에, 대형 사건이 일어나게 되면 대개 유언비어가 많이 일어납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에도 그때 그 유언비어가 좀 많이 일어났습니까? 이게 낭, 에, 나라를 망칠 일입니다. 유언비어를 내는 걸 갖다가 완전히 빨리 건절시키지 못하면요, 그럼 나라가 어떻게 될지도 모릅니다. 뭐 세월호 사건 때도 유언비어 이렇게 났었고요. 저기 그, 어, 충무함 사건 때도 그렇게 했고, 이태원 사건 때도 그렇잖아요. 그 유언비어가 그렇게 많이 일어납니다. 그 유언비어를 만드는 날조를 만드는 사람들이 고정간첩이거나 또는 간첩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그 나라를, 어, 완전히 흔들어 놓기 위해서 이북 공산당의 어떤 지시에 의해서 유언비어를 날조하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어, 많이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하튼지 이번에 광주 사태 오일팔 사건에 윤석열 대통령이 참석을 해서 오래 어머니들하고 같이 입장을 해서, 어, 기념사를 하고 한 모습을 보도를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러나 광주 유공자에 대해서는 많은 국민들이 의아심을 갖고 있습니다. 어, 그, 그 광주 유공자들은 도대체 몇 명이고 어디서 어떻게 유공자를, 유공자가 됐는지, 또, 어, 지금도 지금 현재 유공자가 나온다는데 어떤 사유로 나오는지, 그리고 그 유공자를 심사하는 기관이 왜 광주광역시인가? 정부, 정부 보훈처가 있는 거 아니에요. 국가의 스-, 그 세금을 가지고, 그리고 그 세금을, 어, 가지고 유공자한테 지급하는 거라고 한다면 정부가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빠른 시일 내에 정리가 돼야 됩니다. 우리 국민들은, 많은 국민들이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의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밝혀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하튼지 광주 오일팔 사건에, 어, 아무 관련 없이 이렇게 길을 다니다가 그때 희생된 분들, 돌아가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에 대해서는 안타깝게 생각하고 명복을 빕니다. 그러나 총기를 휴대해 가지고 시민군하고 막 교전하고 뭐한 사람들은 고정간첩인지, 뭐 전광훈 목사는 고정간첩이라고 그러는데 간첩인지 뭐 간첩인지 뭐 북한에서 왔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은, 여하튼 에, 정부군과 같이 맞서서 하는 거는, 어, 이해가 될 수 없는 일입니다. 그것만 아니었으면, 어, 정말 민주화 운동으로 역사에 크게 빛낼 일이었죠. 그래서 그것이, 에, 좀 오점이 됐다, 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오늘 방송은 북한에서 어선을 타고 일가족이 십 명 이내에, 어, 어, 일가족이, 에, 목숨을 걸고 귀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연평도 그 옆으로 해서 그 엔엘엘, 그, 그, 그 서해 그 엔엘엘을 넘어서 남쪽으로 넘어온 바람에 군대에서 이렇게 보고 있다가, 감시망으로 보고 있다가 그분들을, 어, 에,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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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해서, 구제해서 그분들에게, 에, 목적이 뭔가, 그러니까 조사를 해가지고 일단, 어, 귀순하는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외국 보도라든가 이 탈북민들 보도에 보면 북한에 아주 식량난이 극심하다잖아요. 정말 먹을 게 없다잖아요. 어, 그래서, 어, 극심한 식량난 때문에 이렇게 가족이 넘어온 거 아닌가 싶은데요. 에, 옛날에 그 보드 피플이라고 그 베트남에 뭐 배를 타고 그 인근 나라로 많이들 갔잖아요. 에, 그런 것 같이 지금 이북의 그 정치하듯이 그렇게 철권 통치로다가 김정은이가 계속 어, 핵과 미사일만 가지고만 계속 이렇게 정치를 한다고 한다면 앞으로 배를 타고 이 남쪽으로 넘어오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여기에 대해서 대책을 세워야 될 겁니다. 아마 서해안으로 막 넘어오고 또 동해안으로도 넘어오고 이렇게 넘어오리라고 봅니다. 그리고 외국으로 나가 있는 사람들이 탈북자가 많이 생기리라고 봅니다. 이런 데에 대해서 정부는 대책을 세워야 될 겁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넘어오면 그분들을 살게 할 거처를 만들어준다든지 그분들의 또 일할 자리를 만든다든가 이렇게 해서 어, 이북에 대해서 그 국민들, 이북의 인민들에 대해서는 정부가 적극적으로 어, 우리 한국에 있는 국민들과 같이 보호하려는 그런 에, 조치를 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통, 문통같이 먼저 강릉으로 어선을 타고 넘어온 사람들 강제로 다 이북으로 보내서 그 이후에 처형된 걸로 이렇게 좀 알려지고 있습니다만, 이것은 어, 대한민국의 영토로 인정하는, 헌법의 영토로 인정한 북한 국민들, 북한의 인민들을 대한민국의 구, 국민으로 헌법을 위배한 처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에, 에, 그 연평도로 넘어온 그 일가족 참 대단합니다. 그 연평도가 있잖아요. 여기 황해도 있는데, 그지? 그래서 여기서 연평도 옆으로 이렇게 넘어와서 이게 북방 한계선 엔엘엘이죠. 여기서 남쪽으로 넘어와 가지고, 어, 그래서 군부대에서, 어, 그 사람들을 인솔해 가지고 그래서 인천항 쪽으로, 어, 들어왔다. 지금 현재 정부에서 넘어오게 된 목적, 상황, 뭐 여러 가지 조사를 할 겁니다. 일제, 일, 일, 일단 조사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정부의 대책에 세우겠죠. 하여튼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앞으로 지금같이 김정은이 일당이 그렇게 정치를 국가 경영을 한다고 했을 경우 앞으로 이 남한 쪽으로 넘어오는 사람들이 어, 상당히 많아지리라고 봅니다. 아무리 북한에서 그것을 막으려고 한다 하더라도 죽기 살기로 넘어오는 생각하고서 살기 위해서 넘어오는 사람들을 절대로 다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것이 외국의 사례를 봐도 그런 쪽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하여튼 이번에 십 명 이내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귀순한 어민들 어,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고생 많았습니까? 얼마나 배가 고프셨습니까? 이제 한국에 왔으니까 배고프고 어, 그 힘든 일 그런 거 그런 거는 이제 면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됩니다. 하여튼 어, 넘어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그리고 축하합니다. 정부가 적극적인 대, 대책을 세우길 바랍니다. 이 사람들도 문통정부 같으면 도로 이북으로 가라, 가, 이북으로 가, 넘어오지 마, 왜 넘어와, 가, 가, 그래가지고 <laughs> 이북으로 돌려보낼지도 모릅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오늘 방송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보도한 걸로 마치겠습니다. 오늘 아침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찬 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